자, 이제 슬슬 아기를 한번 가져볼까요?
Bibeza. Glaffy Flazzle.
<laughs> 연애만 하면 아기를 가져야 되는 것 같아.
Tenabib Belingo. Nerbish Yop.
오, 할아버지 박력 있는데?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할아버지에 대한 모든 것을 카스창에서 한번 살펴보는 건 어떨까요? 먼저 우리 겨울 할아버지는 성인입니다. 노인 아니고요. 야망은 만인의 친구네. 어울린다. 그리고 특성은요, 유치하고 선량하고 유쾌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울리는데? 자, 그리고 제가 궁금한 거는, 와, 할아버지 운동 좀 하셔야겠는데?
Ah.
<laughs> 비만도 완전 100%인데요? 날씬했을 때 모습은 어떨까요? 쭈루루?
Ah, Mezarbs.
아, 예. 이렇게 되긴 하는데, 우리가 아는 산타 할아버지는 이쪽이 더 익숙하시죠?
Oh, what is that?
<laughs> 다시 원상복귀해 놨습니다. 자, 옷은요, 이게 평상복이래요. 그리고 정장, 똑같네? 그리고 운동복, 어머! <laughs> 운동복은 남아 운동복이었어요. 자, 잠옷, 아, 헐. <laughs> 저기 하트 반쭈, 아, 귀엽다. 자, 파티 의상은 평상복이랑 똑같고요. 수영복, 오, 얼굴에다가 장식도 하셨는데요. <laughs> 그리고 더운 날씨, 자, 그리고 추운 날씨입니다. 자, 요런 옷을 입고 살고 계시고요. 지금까지 우리 겨울 할아버지의 특성이나 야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에는요, 우리 겨울 할아버지하고 좀 친해져 볼까 해요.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겨울 할아버지하고 연애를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슬슬 넘어오고 있죠? 내 남자친구가 되어주지 않을래?
Vimpa. Easy.
<laughs> 자, 스두가 쳐다보고 있긴 하지만 첫 키스도 성공을 했습니다.
Ooh. Left. Huh.
어우, 난리 났네요. 자, 이제 슬슬 아기를 한번 가져볼까요?
Bibeza. Laffy. Flazzle.
<laughs> 연애만 하면 아기를 가져야 되는 것 같아.
Tenabib Belingo. Nerbish Yopig.
다른 게 아니고 겨울 할아버지하고 아기를 낳으면 그 아기들한테 특별한 특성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Onto Wamso. Oh.
그게 궁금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할아버지 박력 있는데? 근데 이거 분명 투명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도 안 보이는 건 좀 반칙 아닙니까? <laughs> 뭘 기대한 거야? 어? 뭐야? 지 재미만 보고 도망갔어요. 이런? 비록 도망가긴 했지만 임신은 했습니다.
Veg Beloy.
됐죠. 저는 이게 목적이었으니까. 아기를 기다리면서 창밖을 구경하고 있는 우리 여랑이 모습이에요. 밖에 눈도 와요. 너무 이쁘다.
You can't it.
이제 임신 3기에 들어섰어요.
Baba, even Beso.
수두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Pepnoi Vatoy.
이제 아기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겠죠?
Happy on.
자, 마법사 요람이라고 있어서 요거 하나를 좀 사다 놨습니다.
Sorzin.
오오오오, 출산하러 출발 떴습니다.
Zane. Bonishim. Balco?
His
Balconaru.
우리 여랑이 드디어
Blasho.
Arpanaya Bonavava.
진통이 시작이 됐나봐요. 아우, 너무 힘들겠다.
Kisnoi. Raga.
<laughs> 근데 그 와중에 배경은 너무 이쁘잖아.
Yeah, la
Kiarba Uchima Tisaweb. Balco?
오, 축하합니다. 여자아이를 낳았어요. 이름은 축복이라고 짓겠습니다. 짠! 뭐야, 쌍둥이야? 저기 이름 생각 안 해봤는데. 선물이 <laughs> 이름이 이상한가? 짠! 뭐야, 새 쌍둥이야? 헐! 아니, 플레이할 때는 한 번도 안 나오더니 이런? 저기 <laughs> 이름 뭘라고 짓지? 저기 소망이, 그래요. 소망이라고 짓겠습니다.
Balconaru.
오, 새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대박.
Ses.
<gasps> 자, 축복이고요.
Bush Pishu.
소망이, 그리고 이 아이가 선물입니다. <laughs> 아우, 꼬물거리는 것 좀 봐.
Pato Fiboza.
너무 귀여워. 자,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 아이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잖아요. 요렇게 갓난애기 때는 특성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애기 밥 먹고 나면 바로 성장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축복이 연령대 상승. 특성은 독립적인 아기고요. 어머! <laughs> 세상에. 어쩜 이렇게 통통한 아기가 태어났지? <laughs> 아빠 닮았나봐. 너무 귀엽죠? 짠! 우리 소망이는 천사 특성.
Azuobi.
<laughs> 세상에.
Moribia.
자, 마지막은 선물입니다. 짜잔! 소망이랑 선물이는 얼굴이 비슷하게 생겼고요. 우리 축복이는 <laughs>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laughs> 귀여워. 귀여움에 정신을 좀 팔렸는데 정신 차리고 우리 특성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축복이는요. 아, 여기 있네요. 겨울 할아버지의 귀염둥이. 이런 특성이 생겼어요. 우와, 겨울 할아버지가 사실은 축복의 아버지라니 정말 놀랍군요. 혹시 그녀에게 마법 능력이 생길까요? 라고 떴어요. 그러면서 보상 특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보상 특성은 우리 야망이나 이런 거 이루면 포인트 받잖아요. 그런 포인트를 좀 더 많이 받는 특성이라고 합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찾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자, 다른 아이들한테도 똑같은 특성이 있을까요?
Senjile Yanabu.
오, 있네, 있네, 있네. 선물이한테도 있고요. 우리 소망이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주인공은 없고 주인공 아기들만 잔뜩 있네요. 겨울 할아버지는 집에 갔잖아요. 이왕 이렇게 된 거 가족으로 좀 추가를 해줄까요? 우리 겨울 할아버지를 가족으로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대박! 방금 보셨어요? 50만 시몰레온. 이야, 이 할아버지 부자 맞네. 제가 오늘 밝혀드릴 겨울 할아버지의 비밀, 마지막은 그의 재산이었습니다. 50만 시몰레온. 어찌됐건 우리 여랑이 로또 맞았네요. 아, 근데요. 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었어요. 얘네 자란 모습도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겨울 할아버지를 얼마나 닮았을까요? <laughs> 아, 걷는 것도 귀여워. 우리 축복이 이런 아이로 자랐습니다. 여자인데. <laughs> 다음은 우리 선물이. 자, 선물이는 요런 모습으로 자랐고요. 자, 요렇게 소망이까지 성장을 시켰습니다. 3명의 어린이, 그래, 쌍둥이 맞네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애들 성장을 다 시켰습니다. 얘가 축복이고요.
자, 얘가 선물이고요. 그리고 얘가 소망입니다. 선물이랑 소망이는 정말 똑같이 생겼어요. 어머, 쟤 자고 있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아이들 머리 색깔이 전부 다 하얗게 변했다는 겁니다. 아마도 자라면서 아빠를 좀 닮아간 게 아닌가 싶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 성장한 모습까지 살펴봤습니다. 겨울 할아버지 유전자가 생각보다 많이 세네요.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겨울 할아버지 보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겨울 크리스마스에는 이 영상에서처럼 눈이 왔으면 좋겠네요. 조금 이르지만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